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오늘은 만두국밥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이 만두국밥을 먹으러 간 곳은 경기도 파주시 이 교하 쪽에 위치해 있는 이북식 손만두국밥입니다. 이 이북식 손만두국밥은 인천 청천동에서 영업을 하다가 이번에 이 교하 쪽으로 이사를 왔는데요. 주차는 가게 앞이나 주변 빈 곳에 하시면 되시고 영업시간은 오전 8시부터 재료 소진시까지인데요. 보통 저녁 한 7시, 7시 반 정도면은 다 팔려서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. 저도 이 집 항상 가고 싶었는데 드디어 파주로 이사와서 가보게 됩니다. 내부는 아주 깔끔하고 전부 테이블석으로 그렇게 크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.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. 이 손만두 국밥이 이곳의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손만두 국밥을 주문하였고요. 추가 반찬은 이 셀프로 가져다가 더 드시면 되고요. 테이블에 있을 것 다 있고 사장님 되게 친절하니 좋았습니다. 좀 있으니까 손만두 국밥이 나왔습니다. 손만두 국밥은 말 그대로 <clears throat> 만두가 들어있는 국밥인데요. 이 깍두기 되게 맛이 괜찮았고, 그리고 같이 나오는 김치도 김치는 그냥 무난한 편이었습니다. 그러면 손만두국밥을 보겠습니다. 이런 비주얼은 저도 처음 보는 손만두국밥인데요. 일단은 이 만두국 위에 이 제육볶음 같은 이 고기가 양념이 되어 있는 고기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직접 가게에서 다 만든 이 손만두가 굉장히 큰 사이즈의 손만두 한 3, 4개 정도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밥은 따로 없기 때문에 이제 만두를 잘 해체를 해서 드시면 됩니다. 그냥 만두만 따로 떠서 드셔도 되지만 이 손만두 국밥을 맛있게 먹으려고 하면은 만두를 수저로 만두를 다 하나하나 찢어서 드시면 됩니다. 이 국물이 되게 걸쭉하니 국물이 되게 괜찮더라고요. 되게 맛있는 그런 국물이고, 저도 만두국밥을 처음 먹어보기 때문에 이제 제대로 먹기 위해서 만두를 하나하나 잘게 좀 이게 해체를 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만두 속이 이렇게 이제 국물이랑 섞이면서 이걸 이제 밥 대신 먹는 건데요. 인천에 있을 때부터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그런 곳이었는데 이제 재개발로 인해서 파주 교하 쪽으로 이사를 왔는데요. 저는 저희 집이랑 이제 가까워져서 너무나 반가운 마음으로 나중에 알고 이제서야 다녀왔습니다.
저도 어떤 맛일지 궁금해서 바로 먹어봤는데 좀 되게 뜨거운 편이니까 천천히 조심해서 먹어줘야 됩니다. 아, 이거 진짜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이게 만두 이 속 재료도 되게 괜찮은데 이 고기가 은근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씹히는 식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만두국밥 이게 너무 맵지도 않고 적당히 얼큰한 맛이 되게 좋았고 담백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 만두 피가 좀 두꺼운 편인데 반죽이 잘 돼 있어서 그런지 되게 식감이 좋게 맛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누가 먹어도 아, 맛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만두국밥이란 생각이 들었고요. 집사람도 이날 같이 가서 먹었는데 맛있다면서 정말 잘 먹더라고요. 저도 이걸 먹어봤는데 아, 이렇게 좀 담백하고 되게 중독성 있게 끌리는 맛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만두국밥은 아직까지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요. 죽기 전에 한 번쯤 먹어볼 만한 그런 만두국밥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게 포장도 되는 게 포장해서 집에서 먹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거 양이 처음에는 좀 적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다 먹고 나니까 양도 되게 푸짐하니 많고 만족스러운 그런 손만두 국밥이었습니다. 그냥 만두만 먹어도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하여튼 이런 집은 되게 어르신 혼자서 영업을 하시던데 되게 장사 잘 돼서 오래오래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럼 이상으로 손만두 국밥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